네, 최근 코로나 확진자가 줄었다가 다시 증가세 움직임을 보이는 것은 바로 IM 선교회에서 운영하는 비인가 교육시설에서 터진 집단 감염 때문입니다. 이번엔 이런 종교시설의 문제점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회개혁실천연대 이헌주 사무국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 IM 선교회 뭐 관련해서 뭐 여러 교육시설 가지고 있는데 어떤 곳인가요?
예, IM 선교회는 뭐 많이 벌써 알려진 바와 같이요. 어, 마이클 조라고 하는 그 대표가 이천십 년에 한국 다음 세대 살리기 운동 본부로 시작을 해서 이천십팔 년부터는 좀 급속도로 성장했고요.
네.
팬데믹이 시작됐던 이천이십 년도에는 더 빠르게 성장한 단체입니다. 영어와 신앙이라고 하는 것을 함께 접목시켜서 교회를 통해서 특히, 특히 지역교를 통해서 급속도로 성장한 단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 아이엠에서 운영하는 어떤 교육시설이 굉장히 여러 군데가 있는데 IEM 국제학교 기숙사라는 곳이 가장 먼저 이제 주목을 받았었죠. 이곳이 어, 밀집된 공간에서 많은 학생들이 같이 숙식을 하면서 어, 공부를 하다 보니까 지금 같은 코로나 상황에서 이 집단 감염이 확 늘어나게 됐던 건데 실제 이곳에서 어, 교육을 받았던 한 학생의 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게 지금 어, 그래프로 지금 나가고 있는데요. 실제 이 학교 졸업생이 지금 말을 했는데 기숙사는 각 방이 아닌 큰 방에서 다 같이 지냈다고 하고요. 또 원래 요양병원이었던 곳을 개조한 터이기 때문에 창문도 완전히 열리지 않는 구조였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그 IM 선교회 산하에서 모두 스물세 개의 교육시설이 에서 확진자가 지금 발생하는 그런 상황인데 어떻든지 간에 이곳에서 뭐 어떻게 교육을 하든지 간에 다른 피해자만 사-, 생기지 않으면 크게 뭐 신경을 안 써도 되는데 문제는 여기서 확진자가 많이 나와서 다른 일반 시민들한테까지 지금 영향을 주고 있는 그런 사-, 아, 상황인데 궁금한 게 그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코로나 상황에서 저렇게 밀집된 곳, 곳에 내 애를 과연 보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일반적인 생각일 것 같아요.
네네.
왜 학부모들은 저곳에 이렇게 자녀들을 보냈을까요?
예, 그러니까요. 저도 IM 선교회 집단 감염 사태를 보면서 또 두 가지 의문이 있었습니다. 먼저는 부모가 코로나 팬데믹 시대에 이런 열악한 곳으로 왜 아이들을 보냈을까라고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아이들이 부모가 가라고 했다 할지라도 가서 통제받으면서 그 열악한 곳에서 생활하는 것을 받아들이고 갔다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의문이었거든요.
네.
다양한 견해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결국 교회 안에 자본과 신분 상승을 위한 욕망이라고 하는 것이 신앙으로 바뀌고 성공주의가 깊게 뿌리내린 교회에서 결국 다른 이들과 경쟁해야지 살아남는다라고 하는 이 가치관이 발현된 것이 아닌가. 그래서 그 위기와 그리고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스스로 그런 곳을 걸어 들어간 것이죠.
혹시 그러니까 나는 큰 신앙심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뭐 목사라든지 지도자가 이곳에서 하게 되면은 하나님의 길을 따르, 따르는 것이다라는 것을 어떤 신앙심으로 따라서 그렇게 할 가능성은 없나요?
음. 어, 그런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신앙심이 그런 과연 좋은 신앙심이고 건강한 신앙인의 모습이냐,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 자녀들은 무한 경쟁에서 살아남아야 되고 어른들은 자녀들을 더 높은 사회적 위치에 오-, 놓으려는 그런 욕망들이 방역에 대한 마음보다 결국 앞서게 됐고요. 그러면서 왜곡된 신앙 가운데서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막아내지 못한 것, 특히 집단 감염을 막아내지 못한 것이 매우 좀 안타깝습니다.
앞서 지금 목사님도 말씀을 하셨는데 그 설립자 마이클 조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구월에 이제 미국의 교회에 가서 연설을 하는데 이 자리에서 우리나라의 그 어떤 방역 그리고 어떤 단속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언급을 하거든요. 이거 잠깐 보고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지에서 연락이 와요. 우리 애 좀 살려달라고. 근데 교회에서는 이걸 안 하니까 어떻게 좀 해달라고 막 전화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했습니다. 영혼 살리기 위해서 한다. 나는 우리 아이들이 이 시대에 확진자가 아니라 확정자가 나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셔서 경찰이 엄청 웃긴 게 오전에 왔다가 가시고 끝난 날 한 시에 끝났는데 두 시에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저렇게 전국 각지에서 이천 명 했는데 확진자가 한 명도 안 나온 거예요.
굉장히 자랑스러워하는 것 같은데 사실 대부분의 교회에서는 정부의 방역 어떤 지침 이런 거 좀 잘 따르는 편이죠.
네. 네.
근데 저기서 저렇게 좀 자랑스럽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다른, 그러니까 다른 대, 일반적인 교회들은 저런 IM 선교회 같은 경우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습니까?
예. 네. 어, 본, 뭐 거기가 선교단체라고 이해하고 있고 또 그런 이름을 쓰고 있지만 사실 저는 그들이 선교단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그저 교회와 신앙인을 대상으로 하는 장사하는 사람이고요. 지금 보셨던 그 영상들은 어, 더욱이 방역 지침을 어기고 참여자를 위험에 빠뜨리는 것을 자랑하는 것이 무슨 선교 전략이고 그것이 어떻게 교회의 모습이겠습니까? 아시다시피 사기꾼은 사실을 가지고 사기를 치거든요. 결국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 혹은 성경의 이야기, 신앙적인 이야기들을 빗대어서 사기치는 종교 장사꾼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지난 일 년간 그 어떤 집단 감염 실태 조사 결과 최근에 나온 걸 보면요. 어, 가장 많은 게 바로 이 종교시설입니다. 특히 이제 신천지를 빼고도 가장 큰 비중이 바로 이 종교시설인데 대부분의 어, 개신교인들은 아마도 이 정부의 지침에 좀 따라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클 테지만 어쨌거나 이제 결론적으로 저렇게 어, 수치적으로 나왔을 때는 종교시설에서 가장 집단 감염이 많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비종교인이 봤을 때는 어, 저기 왜 저러나라는 생각을 갖고 하게 되거든요. 음. 왜 저런 곳에서는 저렇게 집단 감염이 많이 발생하고 있고 왜 이게 통제가 안 되고 있는 겁니까?
어, 팬데믹 시기를 지금 일 년 넘게 지나오면서 초기에는 교회가 정부, 정부의 방역 정책에 대해서 불만을 가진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런 그것도 사실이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 한국 교회 내에서 그런 의식의 전환이 있었고요. 어, 그래서 근래 어떤 교회는 시민사회가 안전할 때까지 모든 예배를 비대면으로 하겠다라고 선언한 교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과거를 좀 살펴보니까 첫 번째로는 교단적 혹은 제도적인 관리 체제가 한국 교회 내에서 좀 부실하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한 개인의 강한 리더십으로 운영되는 집단일 경우 그 대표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방역 지침에 대해 생각하고 있느냐가 굉장히 집단 감염을 일으키는 중요한 원인이 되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있는데, 세 번째는 팬데믹 시대에 가장 중요한 것이 정확한 객관적 정보를 받아들이는 거잖아요. 교회는 그런 정보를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담임 목회자가 그런 정보를 통제하고 독점하고 해석하고요. 일반 성도들은 목회자가 정보를 제공해 주는 것만을 사실로 듣는 것이죠. 그래서 오히려 더 문제를 일으키는 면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 성도들 중에는 그것을 이제 가려듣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상당수의 사람들은 절대적으로 믿는 경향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예, 예.
근데 정부가 물론 그런 어, 정부의 방역 지침 제대로 못 지키는 부분을 관리를 해야 되겠지만 정부가 좀 제대로 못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개신교 교단 안에서는 왜 이런 것들을 그냥 놔두고 있을까? 이 부분도 좀 궁금하거든요. 못하나요?
아, 그런 어떤 관리 체제가 사실은 좀 부실하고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특별히 교단 내에 혹은 조직체 내에 있는 교, 교회들은 관리하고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할 수 있지만 조직에서 떠난 지금 드러난 뭐 비티제이나 아니면 IM 선교단체나 예전에 전광훈 사랑제일교회나 조직교회 혹은 어떤 조직 단체 가운데 들어와 있지 않은 곳에서는 이, 이 방역 지침에 대해서 통제하고 관리하기가 사실은 어려운 실정입니다.
음. 이 조직체에서 떠난 곳은 관리할 수가 없다라고 하게 된다면 그럼 이 말은 다시 말해서 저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앞으로도 제대로 관리하기 힘들다는 얘기 아닌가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어떻게 하면 잘 관리할 수 있을지 관리 체계와 시스템을 새롭게 구축하는 일들이 필요로 하고요.
네.
법과 지침이 모든 상황들을 다 커버할 수 없기 때문에 편법이 존재하고 또 다른 방역 지침의 사각지대가 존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성숙한 시민의식, 성숙한 종교인으로서의 모습을 잘 갖출 수 있도록 교회가 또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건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뭐 어떤 사법 당국이 어떤 저런 것에 대해서 아주 강력한 처벌을 한번 보여주게 되면 그걸 어떤 계기가 되지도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실질적으로 말은 그렇게 있었지만 제대로 된 사법당국의 조치는 사실 없지 않았었나요? 그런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
예. 제대로 된 사법당국의 분명한 조치가 사실은 없었죠. 전광훈이나 아니면 신천지 대표도 나온 것을 보면서 좀 안타까운 면이 있습니다.
네.
그러나 어, 그런 어떤 면들이 또 정부의 강력한 조치가 그럼 모든 지금도 방역수칙을 잘 따르는 교회에 긍정적인 효과를 미칠 것이냐라고 하는 것은 또 다른 고민을 해봐야 되는 지-, 지점이기도 합니다.
지금 그 소속돼 있는데 교회개혁실천연대라는 곳에 지금 계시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네.
이곳에서 그러니까 이런 그 대부분의 교회는 잘 이런 것들을 지켜서 주변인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데 일부에서 이런 문제를 자꾸 일으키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좀 바로잡기 위해서 이, 이쪽 그 실천연대에서 좀 활동을 통해서 바로잡을 가능성은 없을까요?
네. 네, 저희들도 인과관계를 좀 살펴보고 있는데 이게 쉽지가 않다라고 하는 거죠. 문제가 매우 복잡하고 결과는 단순하지만 그 원인에 있어서 복잡하기 때문에 저희도 실천적 지침을 만들 수 있는 것에 매우 고심하고 있습니다. 단지 중요한 것은 지금의 교회가 자성의 목소리에 대한 책임 있는 행동, 특히 사회적 책임을 지는 행동이 좀 필요한 때이고요. 이기적인 발상을 버리고 사회적인 우애와 연대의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저희도 좀 노력하고 계속해서 목소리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이제 그 개신교를 다니지 않는 분들 입장에서는 아, 더, 더 이상 이런 종교 집단발 저런 문제들이 반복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인데 이 부분, 이 부분들을 좀 바로 잡기 위해서라도 어떤 목회자들이 좀 이렇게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지 않을까요?
음, 네네네. 예, 목회자들이 조금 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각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정부에 대한 방역 지침을 좀 더 신뢰하고 함께 목회자가 마음 모아서 간다라고 한다면 성도들도 조금 더 쉽게 방역 지침을 따르고 함께하는 일들을 네, 동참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헌주 사무국장과 말씀 나눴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사사건건 마치겠습니다. 아, 오늘 내일 눈길 조심하시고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